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은 점점 더 흉악한 모습으로 변해가게 되었습니다. 다윗을 죽이기 위해 심지어 이제 딸들까지도 이용하게 되죠. 십칠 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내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앞서 사울은 사울 왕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는 자에게 자신의 딸을 주겠다, 사위로 삼겠다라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지만 다윗을 사위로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사울 왕을 보면요, 자신을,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는 딸들을 이용해왔고 또 그 약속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이 자신보다 인기가 많자 다윗이 자기를 죽이고 왕이 될 것이라는 그러한 착각, 망상에 빠지게 되죠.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고 싶었는데 대놓고 죽일 수가 없잖아요. 생각하기로는 아, 딸과 결혼시켜서 다윗을 죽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죠. 그래서 큰딸 메랍을 아내로 주는 조건으로 블레셋과 싸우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과 싸우다가 죽도록 하기 위해서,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죽일 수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사울 왕은 다윗을, 다윗을 죽이기 위해 큰 딸을 이용하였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라 그렇게 내세우면서 하나님을 이용하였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 주변 사람들을 이용하고 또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러한 악을 범할 수 있습니다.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겠죠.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까 하였더니. 다윗은 아, 아닙니다. 저는 다 저는 왕의 사위가 될 만한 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우리 집안이 좋은 집안도 아니고 천한 집안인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백성들에게 신망을 얻었잖아요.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렇다고 교만해지지 않았어요.
다윗은 군대의 장입니다. 군대의 장이 되었어요. 장군이 되었어요. 하지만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왕의 계략을 몰랐죠. 어, 몰랐고 정말 진심으로 겸손함으로 자신은 어, 왕의 사위가 될 만한 인물이 아닙니다. 그런 집안도 아닙니다. 어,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성공을 했습니다. 인기를 얻었고 명예와 또 높은 지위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참 어렵죠. 이게 우리가 어떠한 어, 지위를 얻거나 뭔가 높은 자리에 있게 되거나 어, 주변 사람들로부터 뭔가 이렇게 인기를 얻고 어, 신망을 얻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교만해져요. 교만해져요. 아, 뭐 내가 당연히, 아유, 뭐 그 정도 내가 해야죠. 아유, 뭐 나 말고 뭐 왕의 사위가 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아유, 사울 왕이 드디어 저를 알아봐 주는군요. 이렇게 당연하게 어, 으쓱하게 되고 교만하게 되고, 아, 내가 말이야 어, 왕께서 나보고 사위 되라고 얘기했다고 이렇게 자랑하게 되고 이렇게 으쓱하게 될 텐데, 아, 다윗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끝까지 겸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겸손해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무엇을 조금 성취했다고 해서, 어떤 지위를 가졌다고 해서 어, 겸손함을 잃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이, 이십일 절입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다시 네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의 큰 딸은 또 다른 사람과 결혼하게 됐어요. 그런데 또 마침 또 둘째 딸 미갈이 어, 다윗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사울 왕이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좋은 게 어, 딸이 누구를 사랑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어, 자기가 또 다윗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져서 좋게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왕은 딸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이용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서워요. 네, 정말 무서운 거 아닙니까? 딸이 사랑하는 다윗을 사위로 맞이하는 핑계로 또다시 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딸의 마음은 조금도 생각하지 않는 거죠. 딸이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인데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사울왕을 보십시오. 사울왕은 지금 누구, 누구에게도 관심이 없어요. 지금 딸이 정말 누구를 사랑하는지, 그 딸이 마음이 어떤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 행동합니다. 자기만 살기 위해서 나만 살면 되는 거예요. 나만 살면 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어떠한 고통을 당해도 과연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점점 괴물로 변화가고 있죠. 이십이 절입니다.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 왕은 신하들과 다윗을 속이죠. 마치 자신이 다윗을 기뻐하는 것처럼 내가 다윗을 너무 좋아하고 신뢰한다는 것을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과 행동으로 그렇게 해주는 거죠. 속이는 거죠. 어, 왜냐하면 첫째 딸과 결혼시키려고 했는데 잘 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윗이 거절하지 않고 이제 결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다윗에게 접근합니다. 이십삼 절 보십시오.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다윗은 자신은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자신과 같은 자가 어, 왕의 사위가 될 수 있느냐? 또 거절하죠. 다윗은 끝까지 겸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다윗은 자기는 가난하다라고 말을 해요. 사실 가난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지금 군대의 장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직위를 이용해서, 그 지위를 이용해서 돈을 벌 수가 있죠. 우리가 뭐 그러잖아요. 어떤 지위에 딱 얻으면 정치인들도 다 이렇게 국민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하지만 다 이렇게 또한 한 자리를 얻게 되면 얼마나 많은 비리를 이렇게 저지릅니까? 어, 그걸 통해서 자신의 어떤 재산을 축적하는 것들이 어, 많잖아요. 근데 다윗은 어떠한 그 자리, 어, 관직에 올랐지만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부귀 영화를 쌓는데 이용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 자신의 가문을 힘 있는 가문으로 만들기 위해 힘쓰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상당히, 상당히 정직하게 진실되게 어, 이 군대 장관으로서의 일을 하게 된 거죠. 이십오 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백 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그러니까 사울 왕은 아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다. 뭐 돈이 없다고 하니까 그 당시 이제 결혼을 하면 이제 지참금이, 신부 지참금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부를 데려오기 전에 이제 많은 돈을 이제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왕의 딸 공주니까 얼마나 많은 또 돈을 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부담을 가진 거니까 아니다, 돈 필요 없다, 아무것도 필요 없다. 뭐만 갖고 오라는 거예요? 블레셋 군인 백 명의 목숨만 갖고 와라. 그러니까 다윗 이제 사울이 생각하기에 백 명의 목숨을 가져오기 위해서 싸우다가 죽겠지, 예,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걸 좀 좋게 받아들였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멸하기를 원하셨고 또, 어, 그것을 위해서라면, 어, 내가 충분히 할 수 있겠다 해서, 어, 이제 블레셋과 싸웁니다. 근데 백 명의 목숨이 아니라 이백 명의 목숨을 가져오죠. 예. 그러니까 사울 왕은 어쩔 수 없이 딸 미갈과 결혼을 시킵니다. 죽을 줄 알았는데 죽지 않았죠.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함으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사울 왕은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알았습니다. 또 딸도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윗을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자기 딸도 사랑하고, 그러면 내가 좀 싫더라도 그래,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니까, 또 내 딸이 사랑하니까, 내가 원치 않지만 내가 개인적으로는 내가 다윗 싫다 할지라도 그래도 꺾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욱더욱 싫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깨어지지 않았습니까? 사울 왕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이 사울 왕은요, 주변 사람들과 관계도 깨어지는 거예요. 사람을 오해하고 적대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요, 주변 사람과 계속 끊임없이 오해하고 또 싸우고 적대하고 미워하고 또 이 사람하고 싸우고 또 저 사람하고 싸우고 싸우고 그러면 돌아가면서 싸우다가 뭐라 그래요? 다 나를 싫어한다고. 네. 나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고. 나 관계에 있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사람을 미워합니다. 미워하는데 얼마, 어느 정도까지 미워하냐면 사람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해요. 예. 아, 내가 저 사람 죽이고 싶다. 예. 죽일 정도로 미워해. 막 이게 내 안에 그 미움이, 아유 저 사람 나랑 안 맞네, 그게 아니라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움이 올라와요. 여러분, 만약에 그렇다면요, 지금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는 사울 왕과 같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주변 사람이 나를 그렇게 힘들게 하지 않고 나를 미워하지 않고 전혀 그러지 않는데 그렇게 오해를 하게 되고 그렇게 관계에 계속 깨어짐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얼마나 그 삶이 비참하고 비, 피폐해집니까? 예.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자의 모습이 이렇게 어, 비참해집니다. 뭐 딸, 딸도 관계하고 안 좋은 거 아닙니까? 딸이 사랑하는 사람을 이렇게 죽이려고 하고 딸을 이용하고, 예. 상대방은 전혀 나를 해야 할 마음도 없는데 나를 죽이겠구나, 어, 혼자 막 미워하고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내일 말씀도 보면요, 점점 점점 사울 왕이 미쳐가고 비참해지는 모습을 이렇게 계속 보게 돼요. 여러분, 멈추셔야 돼요. 혹시 여러분 주변 사람과 관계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힘쓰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관계가 어그러지기 시작하면 사탄이, 사탄이 주변 사람과 관계도 무너뜨리게 만들어요.
사울왕처럼 점점 점점 괴물로 나아가는 그러한 어리석음과 안타까움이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어떠한 상황에서도 겸손하게, 그리고 누구를 향해서도 진실되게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좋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우리 안에 이 사울과 같은 모습이 있다면 주변 사람들을 이용하고 뭐 또 죽이려고 하고 막 미워해서 내 삶이 이렇게 피폐해지지 않도록 다윗과 같이 겸손히 진실되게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져 가족들 또 주변 사람들과 관계도 좋아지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사울 왕과 같은 그러한 모습은 없습니까? 하나님, 우리 자신의 이익을 위해 주변 사람들을 이용하고 또 겉으로는 좋아하는 척 또 친한 척 하지만 속으로 미워하고 적대하고 그러한 악한 마음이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울 왕과 같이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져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또 미워하고 그런 관계가 어그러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어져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이여, 성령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분열과 다툼이 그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됨의 역사가 있게 해주시옵소서. 가족 간에 하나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변 사람들과 하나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불어 사랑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떤 것을 성취하고 어떤 것을 얻고 아버지 인정받을 때 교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겸손하게 해주시고 끝까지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울왕처럼 피폐해지는 삶이 아니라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존중을 받으며 아버지 하나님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안에 사울 왕과 같은 그러한 은밀한 죄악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게 해주시고, 자신을 위해 주변 사람들을 이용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진실되게 사랑하고 섬기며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누구를 만나든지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에 성령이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